이 화엄경에는 열 가지 부처님이 계십니다. 이걸 화엄 십신이다 그래요. 첫 번째 중생신. 중생신은 우리 몸입니다. 우리 몸이 바로 부처의 몸이다 그래요. 두 번째 국토신. 온 국토의 몸이 그대로가 부처님의 몸이에요. 대방광불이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업보신. 선업을 지어서 선보를 받고 악업을 지어서 악보를 받는 업보신이고요. 네 번째가 성문신. 출가해서 도 닦는 성문신. 다섯 번째가 연각신. 인연법을 보고 깨달은 연각신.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보살신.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여래신. 그 다음에 여덟 번째가 지신. 지혜가 곧 부처님의 몸인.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법신. 근본법이 부처님의 몸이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후공신. 이게 바로 화엄경에서 말한 부처님의 열 가지 몸입니다.